실패는 우울하다. 기대했던 보상이 오지 않으면 도파민 신호가 순간적으로 떨어져 실망을 하고 의욕이 저하된다. 오류와 관련된 신호를 쏘는 전측 대상 피질은 통증, 갈등, 사회적 평가 스트레스를 느끼는 영역이기도 해서 실패는 실제로 아플 수 있다. 실패가 사회적 평판이나 생존의 위협으로 받아들여지면 편도체와 섬엽이 활성화되어 불안하고 초조해지며 심장이 뛰고 입맛이 없어지는 등 내부 감각이 각성된다. 부정적 감정에 더 잘 빠지게 되는 거다. 실패로 인한 통제감 상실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분비하고 판단과 계획을 담당하는 전전두엽을 약하게 한다. 열심히 노력했는데 보상이 작으면 회피하는 게 낫겠다고 느껴져 자기 비난과 후회의 굴레에 빠질 수 있다. 그런데 뇌가 보내는 이 신호들은 안 될 테니 포기하라는 경고가 아니라 더 나은 길을 찾으라는 메시지다. 좀 쉬어도 되고 그 자극들을 나에게 맞는 에너지로 전환해서 위기 극복에 활용해도 된다. 뇌의 신호에 따라 반응하는 내 몸과 나의 상태를 가지고 자기 자신을 비난하거나 혐오할 필요는 없다. 실패와 우울은 상태이지 결과가 아니다. 즉, 내가 언제나 실패자고 우울한 사람일 것도 아니다. 뇌는 그저 생존을 위해 반응할 뿐이다.